안녕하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글 쓰는 포말하우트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 일요일이고요. 음, 지금 시간은 네 시 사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그 처갓집입니다. 어저께 저희 장인어른 생신이어서 처갓집에 와서 저녁을 먹고 잔 다음에 지금 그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네, 고도원님의 절대고독, 어제와 같은 책에 있는 절대고독 책에 있는 내용이고요. 제가 오늘 읽어드릴 부분의 제목은 그대만의 생의 책을 써라 라는 부분이에요. 읽어드리도록 하게 됐습니다. 그대만의 생의 책을 써라. 누구에게나 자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글로 쓰면 세상에 단 한 권밖에 없는 자기만의 생의 책이 됩니다. 그 책이 너무 단조로우면 시시해집니다. 굴곡도 있고 우여곡절도 있어야 재미있게 감동적으로 읽혀집니다. 우리 앞에 닥친 인생의 숱한 고비들, 나락으로 떨어지는 위기의 순간이자 더 높이 솟구쳐 오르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비는 많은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고비가 많을수록 이야기가 풍성해지고 이야기가 풍성한 사람이 삶도 풍성하게 됩니다. 네, 그 오늘의 마-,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음, 저는 이, 오늘 이 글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그 그때그때 보면은 되게 힘든 일들이 우리가 살면서 많이 생기잖아요. 뭐 누구에게나 그런 일들이 있었을 텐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스무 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일도 있고, 뭐 대학교, 뭐 고등학교 마치고 수능 봤을 때 수능 성적, 그리고 뭐 그 대학교 원서를 넣었을 때 뭐 떨어지기도 했었고, 그리고 취업할 때 그런 고통들, 그리고 그 외에 무슨, 무슨 무슨 시험을 볼 때마다 시험에서 떨어지거나 했을 경우, 뭐 이런저런 그 삶의 위기의 순간이자 그런 떨어지는 순간 같은 것들이 있었어도 그런 것들을 버텨나갈 수 있는 힘은 그 뭐 자꾸 꿈 얘기를 하게 되지만 꿈을 멀리서 목표를 멀리 세워놓고 그거에 대한 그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어차피 내 생의 책이라는 이름으로 그 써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차피 최종 목적은 내가 성공을 했을 경우 각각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어 나중에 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것이고, 그리고 그거를 기반으로 한 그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강연가가 될 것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거니까 그 중간중간에 그 책을 쓰면서 시도를 하고 그 출판사에다가 투고를 했는데 그 투고에 대한 그 피드백이 뭐 처참한 결과로 오기도 하고, 뭐 책을 한번 냈는데 그 책이 전혀 팔리지가 않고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순간이 왔을 경우에 단순히 그냥 거기서 그, 아, 나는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것보다 어차피 내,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거니까 오늘 이 투고를 거절당하고 이번에 낸 내 책이 많이 팔리지 않더라도 최종 목표를 이루기 위한 뭐 단 한 줄이 됐던 그 과정이 됐, 그 생애 책을 쓰는 부분에 그 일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나간다면, 음, 조금 더, 어, 여기 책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고비가 많을수록 이야기가 풍성해지고 풍성한 사람이 삶도 풍성하게 됩니다. 라는 결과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삶의 최종 목표를, 건전한 목표를, 그리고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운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제대로 된 지향점을 마련을 해둔 사람이라면 그 이후로 하나하나 착실착실하게 준비를 해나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그 흔들리고 아프고, 음, 고난들, 고비들이 생겼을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제대로 된 꿈을 설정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아직까지 본인의 그 지향점, 그리고 꿈, 그리고 목표를 설정을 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뭐 삶의 사십 년을 별 의미 없이 살다가, 아니, 물론 뭐 결혼도 하고 아이들도 생기고 뭐 직장 생활도 하고 돈도 벌고 그러면서 뭐 그 사십 년을 정말 의미 없게 보내진 않았지만, 음, 내가 지금 계획하고 목표하고 그 앞으로 사십 년 동안 그 사-, 삶이 지금까지 사십 년보다는 훨씬 더 값지고 보람되게 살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딱 하나, 그 목표를 제대로 세우고 그 목표를 준비하는 과정을 살다 보니 지난 사십 년보다는 지난 육 개월이 더 값졌던 것 같고요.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십 년이 훨씬 더 저에게는 기대가 되는, 네, 사십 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본인의 꿈과 희망, 그 사명 같은 것을 먼저 잘 계획해 보시고요. 그렇게, 음, 확실한 그 지향점을 가지고, 네, 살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저희 처갓집에서 했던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저희 집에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밖에 살짝 비가 내리더라고요. 조금 전에 비가 내리다가 지금은 또 그친 것 같은데요. 어, 비가 내렸다라는 거는 또 살짝 추워질 수 있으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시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